안녕하세요 여러분, 궁희TV 궁희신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2023년 계묘년이죠. 계묘년 개띠 여러분들 총 운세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 개띠 여러분들이 보니까 운이 상당히 좋아요. 2023년 같은 경우 지금 사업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사업의 변화도 있고 또 사업이 좀 확장이 된다, 아니면은 뭐 사업 터전을 내가 지금 기존에 하고 있는 게 있으면 또 하나를 뭐 짓던, 뭐 하나를 회사를 또 설립을 하던, 뭐 이렇게 약간 뭐가 이렇게 확장이 되는 느낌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띠 여러분들이 기운이 좋기 때문에 개띠 여러분들 사업 확장도 괜찮고 또 새로 직원을 더 이렇게 들여야 되는 상황이면 그 직원으로 인해서도 내가 좀 금전이고 뭐 일에 대해서도 약간 득을 많이 보는 해예요. 그래서 개띠 여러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운도 좋으시고 또 흐름이 자체가 활발하게 움직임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 좋은 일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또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약간의 뭐라 그러지? 이동도 있어요. 그러니까 터전 이동이죠. 터전 이동. 이동을 하셔도 좋고, 새로 예를 들어 건물을 지어서 내가 내 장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도 그렇게 해서 움직이시는 것도 나쁘진 않으세요. 그리고 이제 사람이 많이 주변에 끌어. 주변에 사람이 많이 끌기 때문에 장사로도 득이 많이 있고, 어떻게 보면은 득이 많은 거죠, 실보다는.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하셔서 좋은 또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 또 영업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많이 찾아들어요. 새로운 인연이. 그렇기 때문에 영업으로 하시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업이나 이런 쪽으로 내가 남들보다 조금 재능이 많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정말이야 쉽게 쉽게 일이 그래도 성사가 잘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고요. 금전의 흐름이라고 보면 개띠 여러분들은 금전이 2023년에는 좀 늘어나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와요. 금전이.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뭐 어디 투자를 했던, 뭐 예를 들어 누구랑 동업을 해서 뭐 나는 실질적으로 운영은 안 하지만 또 누구한테 맡겨놨던 뭐 이런 것도 많이 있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쪽으로도 해서 나한테 좀 득이 있고, 그래서 금전으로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관리를 그 대신 좀 잘 하셔야 될 거예요. 너무 과다하게 이렇게 금전을 많이 내보내고 이런 것보다 적정선을 유지하면서 금전으로 투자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금전운 좋으시고 기운이 많이 좋으시네, 개띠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제 이직, 취직, 뭐 이렇게 이동 이렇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직장운도 좋고 또 윗사람한테 잘 보이고 또 어떤 제의 같은 것도 많이 들어오시고 해서 과감하게 움직여 보시는 것도 어찌 보면 기회예요. 기회가 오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잘 잡아라 그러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땡긴다, 내가 이 회사가 땡긴다, 이 직장이 땡긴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애운이에요. 연애운을 보면 주변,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끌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도 만나게 되고 저런 사람도 만나게 되고 하다 보면서 좀 자연스럽게 그런 어떤 인연이 된다고 해야 되죠. 자연스럽게 인연이 되고 또 내가 평소에 원했던 사람, 내가 혼자 짝사랑, 외사랑하고 있던 그런 분들 좋은 기운이 있네요. 좋은 기운이 있고 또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어요. 그 미련 때문에도 그렇지만 재회의 기운으로 봐서도 좋은 기운도 많이 있고 해서 개띠 여러분들이 많이 좋으신 편이네요. 대체적으로 봤을 때 개띠 여러분들 2023년 정말 알차게 보내시면 좋은 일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또 지금 부부 사이가 좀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의 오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조용해진다. 좀 조용해지는 기운이다. 그리고 한쪽이 조금 많이 힘들었다 하면은 외려 상대방이 나한테 더 이렇게 좋은 기운으로 다가와서 좀 나를 좀 안정을 시켜주든 내 마음이 조금 편하게 해주든 좀 그런 기운도 많이 있고 지금 뭐 외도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처를 받고 힘들었던 분들은 조금 자기만의 시간을 좀 많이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 특히나 여성분들 그렇다고 뭐 맞바람을 피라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좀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거 좀 과감하게 한번 움직여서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으세요. 혼자 속앓이 하지 마시고 조금 부부간의 개선에 어떤 그런 기운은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좀 나 스스로가 좀 내가 행복해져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움직이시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자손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내가 조금만 뒷받침을 해주면 우리 자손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또 있고 막 있잖아요. 근데 이제 보면 자손이 지금 뭐 예를 들어 거의 다 이렇게 왔어. 왔는데 지금까지 안 됐어. 뭐가 진짜 시험 뭐 공무원이 됐던 막 시험 같은 거에도 약했고 막 이랬다 그러면 자손으로도 좋은 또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3년은 뭐 이렇게 집안일 뭐 이렇게 자손 이런 걸로도 좀 편안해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관재 소송으로 엮여 있는데 내가 이렇게 소송하신 분 있잖아요. 내가 억울해서 내가 뭐 받을 돈이나 뭐 이렇게 피해를 보셨기 때문에 소송을 하신 분들 소송 결과가 좋습니다. 이게 뭐 이제 건물도 될 수도 있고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잖아요. 근데 관재로 내가 소송을 했을 경우 내가 거의 이긴다 이런 기운이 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건강으로 봐서는 근데 이제 그거는 있어. 뭐라 그럴까? 뭐 과도한 이제 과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과로라든지 약간 뭐라 그러지? 과로나 피로 이런 걸로 인해서 내 몸이 조금 쇠약해지는 기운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에는 좀 몸보신 같은 거, 뭐 이런 거, 원기 회복 이런 거, 보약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잡수고 건강 검진이나 이런 것만 잘 해주셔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 정말 지금 너무 건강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 그래도 뜻밖의 어떤 호전이 되고 이런 기운도 많이 있으니까 건강관리 신경만 좀 잘 쓰셔도 또 2023년 또 무난히 잘 넘어가실 것 같아요. 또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은 간단히 말씀을 드렸지만 개인적으로 내가 아 그래 운이 좀 괜찮나 이런 분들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문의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띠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